거실 정리의 완벽한 해결책. Paradoma 수납장은 깔끔하고 실용적인 공간 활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무설치 접이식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설치하고 필요할 때마다 접거나 펼 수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양문이 열리는 디자인은 내부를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어 정리와 찾기를 빠르게 도와줍니다. 이동이 간편한 캐스터가 달려있어 거실 곳곳이나 다른 공간으로 손쉽게 이동 가능하며 플라스틱 재질로 튼튼하고 세척도 간편합니다. 폴딩 정리함으로 다양한 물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거실을 더 넓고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거예요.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수납장은 집안의 정돈과 인테리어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